케이티비에서 방영한 빅데이터 세상을 말하다에서 조사한 노후 연관 검색어를 보면 친구, 홀로, 취미, 일자리, 텃밭, 사업, 노후자금, 고독, 시간, 여행 같은 단어들이 가장 많이 언급되었습니다. 이를 유사한 카테고리별로 모아보면 친구, 홀로, 고독은 인간관계, 일자리, 노후자금, 사업은 돈에 관한 문제죠. 그리고 취미, 텃밭, 여행, 시간은 즐거운 여가 활동과 연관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인생 백 년, 인간으로 살면서 가장 고민되는 네 가지는 돈, 건강, 관계, 그리고 활동이라고 하더군요. 그렇다면 노후와 연관된 빅데이터 상에서도 유사한 연관 검색어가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보면 은퇴 준비는 어떤 것에 중점을 두어야 하는지 유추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콕알 TV 이종범입니다. 오늘 영상은 노후는 준비하느냐 준비하지 못하고 맞이하느냐의 문제다 라고 정했습니다. 은퇴하신 분들에게 묻고 싶은 질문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은퇴는 준비된 은퇴였나요? 아니면 준비되지 않은 은퇴였나요? 이번엔 질문을 바꿔보겠습니다. 현재의 삶은 은퇴 전에 예상했던 삶인가요? 아니면 전혀 예상하지 못한 삶인가요? 이천십사 년 고용노동부 조사에 따르면 퇴직 후 계획 있다 삼십오 퍼센트, 계획이 없다 육십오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열 명 중에 육 점 오 명이 은퇴 후 삶을 설계하지 못한 상황에서 은퇴를 맞이한다는 거죠. 누가 그랬습니다. 은퇴는 수능시험이 끝난 교실과 같다고요. 한마디로 어수선하다는 말이겠죠. 시험이 끝났다는 해방감도 있지만 원하는 대학에 합격할 수 있을지에 대한 불안감이 교차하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불안정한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시험을 끝내고 나면 부모의 간섭에서 벗어나서 나만의 시간을 갖고 싶어 합니다. 그중 하나가 여행이죠. 그럼 은퇴는 다를까요? 은퇴자들에게 이제 어떻게 살 것인지 물어보면 일단은 좀 쉬고 싶다는 답변이 가장 많았습니다. 그동안 시간이 없어서 가보지 못했던 곳을 다니면서 머리 좀 식힌 다음에 천천히 생각하겠다는 답변을 들을 때마다 두 가지 생각이 교차했습니다. 하나는 그럴 수도 있다는 측면의 공감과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불안감이 교차합니다. 그 이유는 제가 알고 있었던 은퇴 준비 방식과 너무도 거리가 먼 대답이었거든요. 은퇴 준비라는 게 말처럼 쉬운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충분한 시간을 두고 준비해야 하는 미션인데도 불구하고 은퇴 후에 머리 식힐 겸 여행을 다녀온 그 다음에 그때부터 천천히 은퇴 후의 삶을 계획하겠다는 답변이 현실적으로 들리지는 않았습니다. 가진 돈과 자산이 많아서일까요? 아니면 따로 믿는 구석이 있는 걸까요?
세상엔 뜻대로 되지 않는 일이 즐비합니다. 은퇴 후에 새로운 일자리를 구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은퇴하고 나면 체력도 떨어지고 나이도 많아서 양질의 일자리를 구하는 문제는 결코 쉽지 않은 난제 중에 하나입니다. 현실은 기대와는 다르게 전혀 상상하지 않았던 일을 해야 하는 일이 벌어지기 일쑤죠. 그나마 일자리가 있다면 다행입니다. 어떤 유튜브 영상에서 경비원으로 근무할 당시의 경험담에 관한 영상을 본 적이 있습니다. 기억나는 것 중에 하나는 경비원은 사람 취급을 받지 못한다는 내용이 있더군요. 물론 모두가 그런 것은 아니겠죠. 극히 일부의 사람들이 경험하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저도 사람인지라 영상을 보는 동안 화가 끓어올랐습니다. 나이 먹는다는 게 무슨 죄도 아니고 지금은 경비원이지만 은퇴 전에는 잘 나가는 사람일 수도 있는데 그 아파트의 입주민들은 나이 들어 경비원 일을 하면 내려보고 깔봐도 된다고 생각하는 것일까요? 그 아파트 사람들은 늙지 않습니까? 은퇴 안 할까요? 은퇴 후에 경비원이 되지 말란 법도 없습니다. 에드가 왓슨 하우의 글이 생각납니다. 노인들에 대해서 우리는 겉으로 그들을 받들어 모시는 시늉을 하지만 사실은 그들이 늙어서 힘없는 개처럼 뒤뚱거리면서 우리에게 곤욕을 주지 않게 어디론가 가서 죽은 다음 스스로가 땅에 매장할 수 있기를 은근히 바라고 있는 것이다. 그러면 안 되겠지만 에드가 왓슨 하우의 말이 인간의 내면을 관통하는 사실에 가깝다면 섬뜩하지 않습니까? 물론 이 말을 동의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으로 나뉘겠지만 현대사회에서 나이든 사람을 대하는 사회적 인식을 보면 에드가 왓슨 하우의 말이 사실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듭니다. 나이든 경비원을 하대하는 걸 보면 말이죠. 가장 많이 걱정하는 네 가지 불안이 있습니다. 그것은 소득불안, 건강불안, 생활불안, 그리고 주거불안입니다. 더욱이 준비되지 않은 은퇴자들이 맞이하는 사 대 불안은 단순 불안이 아니라 심각하고 치명적 위험에 가까운 불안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그럼 노후 사 대 불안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소득 불안입니다. 국민연금은 가입했지만 연금 수령액이 너무 작기 때문에 할 수 없이 생활비를 벌기 위해서 일자리를 찾아야 하는 일상이 지속되고 있다면 소득 불안이 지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육십 세는 고사하고 칠십 세가 넘어도 생계를 위해서 쉬지 못하는 어른들이 많은 것을 보면 소득 불안은 노년기 삶의 질을 옥죄는 주범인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 다음은 건강불안입니다. 우리나라 전체 노인 중 오십일 퍼센트는 세 가지 이상의 만성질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이천십칠 년을 기점으로 유병장수 국가라는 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그만큼 건강하지 못한 노인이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노후 의료비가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는 것이겠죠.
다음은 생활불안입니다. 은퇴하고 나면 소득이 급격하게 줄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칠십삼 세가 넘어서면 평균적으로 소득이 끊어지는 것이 우리나라의 현실이죠. 이런 상황에서 생활물가, 의료비 수가 등이 올라가면 어떻게 될까요? 쥐꼬리만한 국민연금으로는 생활비도 감당하지 못하는데 더하여 의료비는 어떻게 해결하고 또 국가에 납부해야 할 각종 세금 및 공과금은 어떻게 조달해야 할까요? 그러니 준비되지 않은 은퇴자가 생활 불안을 느끼는 것은 필연이라고 할 수 있겠죠. 다음은 주거불안입니다. 노인 홀몸 가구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 이면을 살펴보면 가족 해체 현상이 숨겨진 것을 알 수 있죠. 부모 자식 간에 또는 형제 간에 원만한 인간관계가 형성되어 있다면 힘없고 돈 없고 거기다가 건강까지 좋지 않은 상태에서 노인 부모가 혼자 살아야 할 이유가 있겠습니까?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준비되지 않은 은퇴자의 삶이 불안투성이라면 반대로 준비된 은퇴자는 마음 편한 노후를 이어갈 수 있을까요? 빅데이터 세상을 말하다에서 은퇴자들이 노후 자금을 지키기 위해서는 세 가지를 조심하라고 조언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세 가지를 통제하지 못하면 노후가 버거워진다는 뜻으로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부모는 화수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자녀에 대한 지원에 대해서 일정 부분 선을 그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무턱대고 자녀에게 경제적 지원을 하는 일이 없어야 한다는 취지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은퇴 후 사업이 대세라고 생각해서 무턱대고 창업하는 일은 없어야 한다는 거죠. 젊을 땐 사업에 실패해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젊음과 기회가 있지만 은퇴 후엔 그렇지 못하다고 보는 것이 현실적이라고 볼 때 은퇴자의 사업 실패는 송, 노후를 송두리째 망치는 원인이 될 수 있는 만큼 경계하라는 뜻으로 받아들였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의료비 블랙홀을 대비하라는 거죠. 통계에 따르면 평생 의료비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육십오 세 이후에 사용하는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노년과 의료비는 마치 동전의 양면처럼 붙어다니는 비용이죠. 떼고 싶어도 쉽게 뗄 수 없는 찰떡궁합이 바로 노년과 의료비입니다. 그러니 소득 없는 노년기의 의료비는 블랙홀로 빨려 들어가듯 거침이 없습니다. 마치 밑 빠진 독에 물을 부어도 흔적도 없이 사라진다고 할까요? 과거엔 자식이 부모의 노후라고 생각했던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아니죠. 부모의 삶과 자식의 삶은 다르니까요. 과거처럼 한 지붕 밑에서 늙은 부모가 자식들의 보살핌을 받는 일은 기대할 수 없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부모 스스로 노후 사십 년을 살기 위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그것도 철저하게 말이죠. 대부분의 자식들은 부모를 모시고 살 만큼 여유롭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여러 가지 면에서 걸리는 게 많죠.
경제적 문제가 가장 중요하지만 그렇다고 문제의 전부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관계적 측면에서도 크고 작은 충돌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요. 그 때문인지 몰라도 이 꼴 저 꼴 보기 싫어서 자식들과 떨어져 산다는 어른들이 적지 않습니다. 그럼 국가가 나서서 우리의 노후를 지켜줄 수 있을까요? 기대하는 사람이 이상한 사람일 겁니다. 그렇다면 방법은 하나뿐입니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지 않지만 자식도 국가도 믿지 못한다면 결국엔 돈을 믿는 것 외엔 달리 방법이 없을 것 같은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노후 자금이 왜 필요한지 더 설명이 필요할까요? 소득 불안이 해결되어야 나머지 생활불안, 주거불안, 건강불안의 크기를 줄일 수 있습니다. 본 영상의 제목이 무엇인지 기억하십니까? 노후는 준비하느냐, 준비하지 못하고 맞이하느냐의 문제다. 준비되지 않은 은퇴자의 삶은 소리 없는 재앙과 싸울 각오를 해야 합니다. 현실이라는 삶의 무게 때문에 은퇴 준비의 심각성을 외면했거나 깊이 있게 자각하지 못했다고 항변해도 공염불에 지나지 않을 뿐 누구의 도움도 기대할 수 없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제발 내 것부터 챙깁시다. 그러고도 남으면 그때 자녀를 지원합시다. 은퇴 후 짧게는 이십 년, 길게는 사십 년입니다. 그러므로 은퇴 후에 자녀에게 손 벌리지 않는 노후 준비는 필수입니다. 그래야만 자식도 부모도 서로에 대한 부담을 줄일 수 있으니까요.